안녕하세요. 네, 오늘부터 문제풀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시고 잘 이해가 안 되는 것들은 따로 질문해도 되고 이해가 될 때까지 반복해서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으니까 뭐 여러분들이 문제를 잘 풀 수 있도록 한번 잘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 교과서 몇 페이지지? 83페이지, 183페이지 1번 문제입니다. 간단한 문제들은 빠르게 진행할게요. 자, AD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여기 길이가 얼마냐고 물어봤어요. 자, 지금 여기 있는 각과 여기 있는 각 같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 길이와 이 길이 같다는 얘기니까 이거 6. 따라서 AD는 8cm. 간단하죠? 자, 2번 문제입니다. 2번 문제는 자, 무엇을 생각해야 되냐면 지금 여기 있는 삼각형과 여기 있는 삼각형이 합동임을 보여야 돼요. 자, 좋은 조건이 있어요. 마름모, 이 두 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그리고 대각선이니까 요만큼과 요만큼 크게 같겠죠? 그죠? 그러면 요각 잠시만. 그쵸. 그러니까 요 길이, 요각, 이거 뭐야? SAS 합동이네. 그러니까 삼각형 EBA와 삼각형 FDA는 SAS 합동이란 얘기입니다. 따라서 이 길이가 같아야겠네. 그럼 얘가 정삼각형이죠. 그럼 여기 60도, 여기 120도. 따라서 요각 30도. 자, 3번 문제입니다. 자, 정사각형 ABCD에서 각 선분 AC는 대각선이야. 그래? 그럼 여기 45도. 그러면 여기 110도. X값 바로 구할 수 있겠네요. 각 X는 180에서 45와 110도 한 거를 빼면 되니까 얼마? 25도. 자, 5번. 자, 5번 조금은 생각해야 될 문제긴 한데 막 어렵지는 않아요. 자, 여기 크기 같죠? 여기 크기 같습니다. 그러니까 색칠되어 있는 것과 뚫려 있는 거. 아, 이게 글씨가 이렇게 뚫려 있는 거. 그러면 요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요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그죠? 자, 그럼 여기가 X면 BF도 X, DC도 당연히 X겠죠? 마주보는 길이가 같으니까 EC도 X가 되는 거지. 근데 이때 BF와 EC를 더하면 여기가 중복되죠. 그러니까 여기 한 번만 빼주면 AD와 뭐가 되는 거야? 길이가 같아져 버리네. 그렇죠. 그러니까 x 플러스 x 마이너스 2, 이게 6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그럼 2x 마이너스 2는 6이니까 넘어가면 8, 약분하면 x는 4. 따라서 AB의 길이는 4cm다. 자, 6번. 6번은 요거를 찾아낼 수 있냐 못 찾았냐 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AC가 밑변일 때 요 삼각형의 넓이와 요 삼각형의 넓이가 같기 때문이죠. 그 이유는 여기 있는 높이와 여기 있는 높이가 같기 때문이지. 따라서 사각형 ABCD는 결국 뭐와 같다? ABE의 넓이와 같더라. 잘 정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삼각형 ABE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8 보면 4, 12. 그래서 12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곧바로 이어서 단원 마무리, 자, 스스로 마무리하기 넘어가겠습니다. 4번부터. 자, 평행사변형 ABCD에서 각 B의 2등분선. 자, 이거 굉장히 간단하죠? 여기랑 같습니다. 그죠? 그럼 여기 6cm 나오겠죠? 평행사변이니까 여기 4cm입니다. 따라서 DF 2cm. 자, 5번. 자, 다음과 같은 직사각형 ABCD에서 딱 봤을 때 이거 뭘로 의심해야 돼? 마름모 의심해야 되죠. 왜? 직각 있고, 자, 대각선인데 길이 같네. 그쵸? 자, 그러면 뭘 보면 되냐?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 보면 되겠죠. 지금 요각과 요각, 엇각의 크기로 같습니다. 맞꼭지각이에요. 이건 뭐야? ASA 합동이네요. 따라서 여기와 여기 길이도 같아야겠네요. OE와 OF의 길이 같아야 된다는 얘기죠. 자, 따라서 얘랑 얘랑 합동이에요. 그럼 합동이면 뭐가 돼? 응? 여기랑 여기랑 길이 같다는 얘기지. 그치? 그런데 같다는 얘기죠. 그리고 봐봐. 평행사변형에서 이게 뭐야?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수직 이등분한다. 이거 마름모의 조건이었어. 마름모가 될 수 있는 조건이었어. 그지? 그러니까 여기, 여기 길이 다 같다는 얘기야. 그럼 여기 5cm가 되겠네? 근데 얘는 직사각형. 원래 ABCD는 직사각형이야. 직사각형. 그죠? 직사각형이 돼 있죠. 그러니까 BC의 길이와 AD의 길이 같을 수밖에 없죠. 따라서 AD 길이 얼마? 8cm. 얘 두 개 더하면 되니까. 자, 6번. 6번 간단해요. 자, 마름모라 그랬으니까 여기랑 여기 길이 같겠죠? 요각과 요각 같겠죠? 그럼 요각 구할 수 있겠네? 자, 각 X와 여기 맞꼭지각이네? 끝났지? 그럼 각 EDB는 180 마이너스 108. 여기다 2분의 1 하면 되겠죠. 그 값은 36입니다. 여기가 36이라는 거야. 따라서 X는 남은 90에서 36만큼 빼주면 되니까 54도. 자, 평행사변 ABCD가 직사각형이 되고 싶어. 그러면 첫 번째, 한 내각의 크기가 90도일 때, 두 번째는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을 때. 그럼 뭐야? 기역과 리을. 자, 8번. 이거 엄청 쉬운 문제예요. AOB는 여기입니다. 여기가 15야. 자, 그런데 지금 삼각형 ABC와 삼각형 DCB가 넓이가 같죠? 왜? 밑변 똑같이 쓰고 있고요. 여기, 여기 높이가 같잖아. 그런데 OBC가 공통으로 빠져버렸어. 그러니까 여기가 15면 여기도 15가 나와야겠지. 여기가 A면 15 플러스 A, 15 플러스 A 똑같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따라서 15제곱센티미터.
자, 9번. 9번은 좀 어렵습니다. 자, 어려운데 잘 봐야 돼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금 이 문제가 뭐냐면 요 정사각형과 겹치는 정사각형이 이 사각형 ABCD보다 크다면 항상 겹치는 이 부분이 이 작은 사각형의 4분의 1 넓이를 된다는 거야. 넓이의 4분의 1이 된다는 거야. 자, 항상 4분의 1이 되는 거야. 왜냐하면 지금 요만큼과 요만큼의 요 차이를 여러분들이 안다면 얘는 무조건 이렇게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지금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의 합동임을 알아야 돼. 왜냐면 얘 지금 90도죠. 여기도 지금 90도야. 그치? 여기가 90도라고. 그러면 이 사각형을 위로 좀 올린다면 얘는 애초에 이런 모양이었다는 얘기야. 그치? 근데 이만큼 움직인 거야. 자, 얘도 90도고 얘도 90도라면 이 이만큼 움직인 만큼 여기 넓이가, 아니 여기 모양이 같을 수밖에 없겠지. 그치? 무슨 얘기하고 싶냐면 여기랑 여기랑 합동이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자, 여기랑 여기 45도로 같죠? 이 길이, 요 길이 대각선이니까 같겠죠? 정사각형이에요, 정사각형. 자, 그리고 요만큼 움직였으니까 요만큼 더 가겠지. 그러니까 요만큼 벌어진 정도가 같을 수밖에 없다는 거야. 여러분들 이 테이프 기억나죠, 이거? 했을 때 이렇게 접으면 요각과 요각 크기 같을 수밖에 없다 그랬잖아. 그치? 그거랑 비슷한 원리예요. 그러면 문제는 뭐냐? 요 사각형은 말이야, 응? 반땡하면 얘랑 얘랑 넓이 더한 것과 같은 거야. 근데 얘는 뭐랑 같다는 거야? 요 삼각형과 같다고. 왜? 여기랑 지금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합동이니까. 응? 요거랑 요거랑 합동이니까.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근데 가만 봐봐. 여기 뭐야? 이 정사각형의 4분의 1밖에 안 된다고. 그치? 항상 그래서 4분의 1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거 어떻게 쓰면 되겠습니까? 한번 써줄게요. 삼각형 O, C, H와 삼각형 O, D, I가 ASA 합동입니다. 따라서 사각형 OHCI는 삼각형 OHC 더하기 삼각형 OCI인데 얘는 삼각형 OCI와 삼각형 OID랑 더한 것과 같아. 따라서 사각형 ABCD의 4분의 1. 아니, 이걸 뭐라고 해야 돼? 삼각형 OCD라고 해야 되죠? 따라서 삼각형 OCD는 2분의 1의 사각형 ABCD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10번 마지막이에요. 자, 얘는 요각의 크기 구하는 거니까 얘 X로 둘게요. 자, 정사각형이니까 얘 90도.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 요거 길이 같으니까, 자, 그럼 이 삼각형 AED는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야. 그치? 자, 여기를 A라고 하면 여기 A가 되는 거야. 이각 모르니까 B. 야, 막 쓴다 그냥. 그치? 그러면 삼각형 AED는 180도가 나와야 돼. 어떻게? 90도와 2A 플러스 B. 그치? 이렇게 하면 요 삼각형이 값이 나오겠죠? 이렇게 나오겠죠? 얘는 결국 뭐냐? 2A 플러스 B가 90도란 얘기야. 자, 그리고 바로 이제 본론으로 들어오겠습니다. 삼각형 AEB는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그러니까 요각과 요각의 크기 같겠지. 그러니까 요각 크기도 A 플러스 X가 되는 거야. 따라서 삼각형 AEB는 B 플러스 2배의 A 플러스 X가 되겠죠. 얘가 180도 나온다는 얘기야. 그럼 얘는 B 플러스 2A 플러스 2X는 180도니까 요건 아까 90도라고 얘기했어. 없애버리면 2X는 90도. 따라서 X는 45도 나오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187페이지까지 문제풀이 진행했고요. 다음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할게요.